안녕하십니까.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예, 2025년 둘째 제2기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교과 공부 시간입니다. 암시, 형상, 상징. 예, 성경 예언을 연구하는 방법을 13과로 석 달에 한 번씩, 예, 일주일 단위로 한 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거의 100년 이상 된 그런 학습 공부, 성경 공부하는 일제 시대부터 이 교과하고 매월 나오는 교회 지남, 네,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하는 공부입니다. 제가 지금 한 51년, 네, 예, 거의 빠짐없이 읽고, 네, 공부하고 했던 교과입니다. 너무 좋아서 추천드리고, 예, 1과부터 13과까지 있는데요. 오늘은 제 9과, 10과? 네, 네, 9과 이제 10과 이제 9과를 끝내고 이제 내일 모레면 또 10과로 들어가네요. 1과부터 예언의 몇 가지 원칙, 창세기의 기초. 예, 예언을 할 때는 이렇게 상징과 암시와 형상, 그림이 있는데 그 가운데 중앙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공간과 시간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예, 그 인간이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 사랑도 있고 공의가 있고 법이 있는데 두 명 이상 가족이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시집장가 가서, 예, 후손을, 가족을 만들고 사회를 만들고 국가를 만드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이어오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는 규율, 규칙, 법이 필요하죠. 사랑이면 되는데 사람이 많다 보면은 규칙도 필요해서 인간 나라에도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순종하지 않은 바람에 죽음이 오니까 하나님은 로봇을 우리로 만드신 게 아니라, 예, 진정한 사랑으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이 사랑과 공의를 지킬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가시는 이 십자가를 위해서 정확한 그 시간에 그 장소에 오신다는 의미의 예언을 저희에게 주셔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예, 어린 양을 상징하는 예수님이 진짜 양처럼 희생제물이 되시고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 사흘 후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조사하시고 심판을 하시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그 복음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도록 하나님 말씀을 예언으로 또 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렵다, 우리가 풀 수 없다가 아니고 이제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는 예언을 읽고 또 읽고 기도하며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언에 몇 가지 원칙이 있고 또 그 창세기의 기초가 있고 결혼해서 가지고 온 그 일들, 그리고 지역사회, 그 다음에 사회, 나라들, 희생제사를 이해해야 예수님이 어린 양을 이해하게 되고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그래서 예언을 기초하고 시편에 나타난 계시, 오늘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에 왔습니다. 10과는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이제 거의 진짜 왔네요. 5월달이 이제 한 주, 다음 주, 이번 주면 5월이 끝나죠. 그 다음에 11과 루카에서도 12가 마지막의 모습들 바로 전에 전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9가 시편에 나타난 계시 오늘 목요일, 예, 다 끝나고 금요일 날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억절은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67편 3절 4절. 네, 결론은 시편은 인간의 경험을 통해 악의 문제를 질문합니다. 황폐함과 고통 중에도 시편은 우리에게 하늘 시민권이 있고 혼돈 너머에 흔들리지 않는 보좌가 있음을 말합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이 땅은 하나님께 속했고 주의 발이 감람산에 설 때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것이다. 주님은 빛을 비추어 주시며 그 빛을 세상에 비추기 원하신다. 이 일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에 고민하지 말고 명령을 따라 순종할 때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네, 월요일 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으로 시편 46편을 우리가 직면하는 황폐함과 고통의 현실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계획하셨다는 약속을 대조하며 우리에게 소망을 제시한다. 월요일은 혼란 가운데 희망. 좀 더 나은 왕국이 있었지만 결코 우리의 안전한 거처는 아니었다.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며 혼돈 너머에 흔들리지 않는 보좌가 있음을 안다. 그 다음에 화요일 그의 발 아래 사탄은 이 땅을 여기저기 다니며 소유권을 주장하지만 이 모든 땅은 주님의 것이다. 주님의 발이 감람산에 설 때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올 것이다. 네, 주님의 발이 이제 다시 재림하시면서 감람산에 설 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 포도주과 언약의 피로 자신을 위해 사는 세상 흐름에 휩쓸리지 말고 신앙인으로서 소망을 가져야 한다. 악인들의 포위되어 위기인 것 같지만 주님이 계시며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네, 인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과 악을 구별하시고 선인도 악인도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만 않으면 평안하게 마지막까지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하지만은 법을 어기게 되면은 우리 스스로 몸에나 가족이나 그 외의 일들이 힘들 것이라는 것을 이 아침에 그 사울의 이야기에서 보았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의 이야기에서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하지 않고 공의를 어겼지만 그 아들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그 모든 통치의 권한을 아들에게 넘겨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됐습니다. 교훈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시며 마지막 때에 부름을 받은 우리가 죄인을 구원하는 이 놀라운 진리의 빛을 온 세상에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네, 시편 67편을 읽어보면 요한계시록 찬송 14장 6절로 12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백성의 역할에 대한 당신의 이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기술자들은 물체를 거의 보이지 않게 만드는 새로운 검은색 코팅을 개발했는데요. 나노튜브로 만든 이 코팅은 이전에 만들어진 어떤 검은색 물질보다 몇 배나 더 검습니다. 이 새로운 소재는 모든 가시광선의 99.995%를 흡수할 수 있으며 아무리 밝은 빛도 이 코팅으로 덮인 물체를 보이게 할 수 없습니다. 이 시편 67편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시편 67편 1절 2절인데요. 알게 해달라는 하나님을 향한 호소로 시작합니다. 구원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의해 멸망하지 않고 그분의 직접적이고 영광스러운 임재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세상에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비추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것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 그분의 빛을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임무였으며 성전은 모든 민족을 위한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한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사야 56장 7편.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게 하신다고 시편 67편 2편 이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비극적이게도 하나님의 백성은 이 일에 자주 실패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기록에는 그런 어두운 장면이 있으며 지난 2000년간 기독교 교회의 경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의 마음을 특수 검정 코팅으로 칠하여 하나님의 빛을 반사하지 않고 흡수하는 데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의 운동을 마치 자주 이용하는 영적인 고객을 위해 마련된 일종의 특별한 출항 라운지처럼 여긴다. 그리고 거기 편히 앉아서 나머지 세상은 시끄럽고 불편한 출국장에서 서성이며 심지어 다가올 여행을 준비하지 못한다 해도 크게 문제를 못 느끼는 것 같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남은 교회는 그리스도와 함께 시온에 서서 그분의 임재 가운데 머무는 것에 만족하지 않는다. 대신에 그들은 온 땅을 누비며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거룩한 산으로 함께 가자고 촉구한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나오지 않았다면 나의 마음이 얼마나 어두운 가운데 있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어떤 빛을 나에게 비추어 주셨습니까? 교회로서 또 개인적으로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데 어떤 책임을 느껴야 하겠습니까? 네, 교훈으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시며 마지막 때에 부름 받은 우리가 죄인을 구원하는 이 놀라운 진리의 빛을 온 세상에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예, 영감의 교훈으로 영혼 구원을 위해 살라. 젊은이들이여 주님을 알기 위해 계속 따르라. 그리하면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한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호세아 6장 3절. 꾸준히 향상을 꾀하라. 구주와 같아지기를 열렬히 노력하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라. 그분께서 하신 일을 하라. 그분께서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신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살라. 그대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을 다각도로 돕고자 애써라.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라. 교회 증언 6권 416쪽입니다. 네, 끊임없이 기도하고 말씀 읽고 서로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기도합시다. 함께 하나님, 이스라엘이 실패한 모습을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은혜에 만족한 나머지 거기에 안주하여 세상을 보지 못하는 잘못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Night night good night. 네, 내일 또 뵐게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시고 또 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시고 영원 무소부재하시고 영원 무궁하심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결코 사단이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거짓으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뭐라 그러죠? 비난하고 그런 일들을 알아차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땅들의 지도자들도 얼마나 서로를 등지고 서로를 비난하고 그러는지 진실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 알아차릴 수 있도록 아무리 사람들이 거짓을 외친다 할지라도 올바로 알아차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제 며칠 후면은 아니죠. 어제부터 한국의 대통령 선거에 사전투표가 시작이 됐다는데 그 많은 사전투표가 부정선거로 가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공영방송이 한 뉴스들이 결코 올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이 먼 미국에서 또 보고 있지만 그걸 말한들 그 몇 년을 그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본인들이 찾아보고 알아보고 해야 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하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May God bless all of you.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살려주시고 자유를 위한 길로 갈 수 있는 우리 젊은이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나이든 노인들도 서로 꼬이지 않고 올바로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함께 갑시다. 아멘.